오늘은 그 많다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많다가 뭐였죠?
多。
그렇죠. 아, 너무 쉬워, 너무 쉬워. 이거 너무 쉬운데? 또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죠? 근데 생각보다 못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일단 가장 쉬운 것부터 해볼게요. 책이 많다.
书很多。
그렇죠. 쉬워, 쉬워. 그렇죠? 이 很이랑 같이 외우는 연습하세요. 많다. 이 중국어 잘하는 방법. 형용사 나올 때 있잖아요. 아, 이거 형용사야, 형용사야. 언제 이런 거 외우고 있어요. 그렇죠? 그냥 很이랑 같이 외우는 거예요. 很多 이렇게 외우는 거예요. 같이 외우면 말이 쉬워지고 말이 완벽해져요. 사람이 많다.
人很多。
뭐 쉽겠지. 아유, 너무 쉽죠. 그죠? 그 다음에 우리가 좋아하는 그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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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钱很多。
그래서 아마 안 가르쳐줘도 자기가 먼저 미리 하고 있잖아. 좋아하거든. 엄청 좋아하거든. 돈이 많다. 어떻게 해요?
钱很多。
한번 그래봤으면 좋겠다. 조금 늘려볼까요? 책상에 책이 많다. 책상에 책이 많다.
梳子，
<laughs> 저 중국 사람 맞아요? 중국 사람 맞아요? 맞아요?
桌子上书很多。
그렇죠.
桌子上
응.
书很多。
아, 그거 했고 다르게도 말하는 방법이 있다니까.
桌子上有很多书。
그쵸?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여기서는 약간 很多书 이게 뭐냐면 많은 책, 많은 책이라고 묶인 거예요. 많은 책 묶였으니까 이따를 끌어와야죠. 생각보다 이거 못해요. 왜? 눈으로 보면 쉬워요. 근데 보세요. 책상에 책이 되게 많아. 길에 사람이 되게 많아. 이런 거 할 때 있죠. 되게 많아. 한국말은 되게 많아. 되게 많아. 되게 많은데 중국말은 생각보다 많은 책, 많은 사람. 요렇게 하면 풀리는 경우가 많아요. 생각보다 쉽게 나와. 길에 사람 되게 많아. 길에 사람 되게 많아.
街上人很多。
그 지혜 말고 다른 단어도 있잖아요. 길로자.
路上人很多。
또 뭘 또 갸우뚱거려, 갸우뚱거리기는. 금방 내가 설명했구만.
路上有很多人。
그죠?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어요. 두 개 다 돼요. 나 이쁜 옷 되게 많다.
我有很多衣服。
이쁜 옷이라 그랬잖아. 이쁜 옷. 이쁜 옷. 이쁜 옷, 이쁜 옷, 이쁜 옷. <laughs> 지금 뭐야, 뭐야. 그러고 나한테 지금 뭐야 가르쳐달라고 막 이러고 있어. 我有
我有，我知道我有
很多漂亮的。
很多漂亮的衣服。
그 다음 또 몰라. 그렇지.
我有很多漂亮的衣服。
내 편집해줄게. 자존심도 있는데 내가 편집해줄게. <laughs> 알죠? 나 편집한다면 절대 편집 안 해. 나는 남자친구가 되게 많았으면 좋겠어.
我希望有很多男朋友。
이것도 왜 이렇게 잘하네? <laughs> 이거 왜 이렇게 또 잘하는 거야? 쉬운 것도 되게 못하더니. 이거 왜 이렇게 잘할까요? 자기 희망사항이거든. 뭐뭐 하길 바래. 그랬으면 좋겠어. 그 말은 어떻게 해요? 希望. 걔 앞에 던져요. 我希望. 그 다음에 뭐시기. 이거는 진짜 우리 모두가 다 바라는 거. 아, 나 돈이 되게 많았으면 좋겠어. 돈이 되게 많았으면 좋겠어.
我希望有很多钱。
그거 봐요. 이거 很多 하면 풀리는 게 많다니까? 다시 한번.
我希望有很多钱。
그렇죠. 진짜 있어봤으면 좋겠다. 많았으면 좋겠다. 여기서 어쨌든 很多 거기다 的 안 쓴다는 거. 그거 많이 틀려요. 的 쓰면 안 돼요. 그리고 또 꼭 틀리는 거. 多衣服 이렇게 하시는 분 많아요. 진짜 생각보다 많아. 我有多衣服. 나 옷 많아요 할 때 多衣服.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很 이 자체에는 매우란 뜻은 거의 없어요. 근데 있어줘야 돼요. 很多 많은 옷, 많은 옷 이렇게 처리해야 된다는 거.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네, 네, 네,
저 몸무게 얼마나 나가는데?
네.
몸무게 얼마나 나가냐고. 도대체 우리말도 되게 재밌어. 어딜 나가? 몸무게가 어딜 나가?
你多重？
그렇죠. 몸무게 얼마나 나간다 어떻게 해요?
你多重？
이럴 때는 很 같은 거 쓰면 안 돼. 이럴 때는 의문문으로 쓰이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무겁냐? 되게 재밌잖아요. 몸무게가, 너 몸무게 얼마나 나가? 한국말도 웃긴데 중국말은 뭐예요? 얼마나 무겁냐? 정말 직접적이야. 그렇죠? 얼마나 무겁니?
你多重？
그렇죠? 너 얼마나 무거운데?
你多重？
그렇죠. 그럼 사실대로 말해봐요. 몸무게 얼마나 나가는데?
我100斤。
잠깐만. 지금 뭐래요? 저 지금 강쌤이 뭐라 그래요? 100斤 하면 뭐예요? 100근이래, 100근. 아니, 뭐 돼지고기인가? 왜 근으로 달아? 중국에서도 킬로그램이란 말이 있어요. 킬로그램은 뭔데 중국어로? 공적이잖아. 굉장히 공적이잖아.
公斤。
그렇죠. 킬로그램은 있는데 몸무게도 근으로 하는 걸 좋아해. 돼지고기 된 기분 들지 않아요? 돼지고기. 근데 있잖아요. 한국에서는 한 근이 고기 같은 경우는 600g이죠. 저기 야채 같은 경우는 400g이란 말이에요. 중국에서는 한 근이 500g이에요. 그러면 1kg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두 근이죠. 두 근이 1kg죠. 지금 이 강쌤이 100근이라고 말했어요. 100근이면은 킬로그램 우리는 느낌이 안 오잖아. 우리가 100근 그러면 돼지고기 느낌밖에 더 들어요? 100근 그러면 느낌이 안 오잖아요. 100근은 도대체 몇 킬로그램일까요? 50kg이죠. 속였다 속였다. 누가 봐도 50kg는 아닌데. 솔직히 말해봐. 몇 킬로예요? 몇 근 나가는데 몇 근?
120斤。
아이고, 120斤 하면 몇 킬로예요?
60公斤。
그쵸? 60kg죠. 그쵸? 속였어 속였어. 더 나가. 얼마 나가요? 사실대로 말해. 사실대로. 나 사실대로 말할 때까지 물어볼 거야.
130斤。
맞아. 그 정도 나가. 킬로그램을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65公斤。
그렇죠. 65kg는 나간다니까. 누가 봐도 65kg는 나가는데. 키는 얼마나 되나요?
你多高？
그럼 사실대로 말해보니까 자기 본인 키를 얘기해보세요.
比你高。
기분 확 나빠지고 있어. 확 나빠지고 있어. 키가 나보다 더 크거든. 내가 지금 몸무게로 건드렸더니 또 나보다 크다고. 니보다 커, 니보다 커. 니보다 커는 어떻게 해요?
比你高。
그래서 나보다 크대. 그럼 자기 키 얘기해봐요. 그러니까 키 크니까 자랑질하면서 자기 키 얘기해봐요. 얼만가 키.
1米68。
168이면 괜찮네. 근데 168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중국에서는 어떻게 해요? 1m 68이라고 이렇게 얘기해요. 어떻게 해요?
1米68。
어떻게?
1米68。
그럼 170은 어떻게 말하겠어요? 170.
1米7。
남자친구 키는 몇인데?
1米8。
진짜?
嗯。
나이는 얼마나 먹으셨어요? 드셨어요? 나이는 얼마나 드셨어요?
你多大？
그렇죠. 안 속네? 안 속네? 사실대로 말해봐요. 그럼 본인 나이 얘기해봐봐요.
比你年轻。
<laughs> 진짜 어이가 없어서. 나 뭐래요 지금? 뭐라 그랬어요?
比你年轻。
뭐라고요?
比你年轻。
지금 들었어요? 니보다 젊대요. 니보다. 지금 자기가 내가 몸무게 갖고 지금 얘기했더니 니보다 젊다 그러고 니보다 키 크다고 그러고 나 늙었다 이거죠. 나 늙었다 이거지. 이렇게 의문문에서 쓰일 때는 很 쓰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의문문에서만 쓰이나요? 감탄할 때도 쓸 수 있어요. 내가 어찌나 이쁜지.
我多漂亮啊！
뭐 이렇게 떨어뜨려서요. 빨리 해봐요, 빨리.
我多漂亮啊！
그래서 내가 어찌나 이쁜지 사람들이 다 나를 쳐다보더라고 뭐 이런 얘기 할 때 있잖아요. 어찌나 이쁜지 어떻게 해요? 내가 어찌나 이쁜지.
给你镜子，
아니 왜 시키는 대로 안 하는 거야? 내가 어찌나 이쁘든지 하라 그랬더니 지금 나한테 뭐라 그래요?
给你镜子。
뭐라고 들었는지 들었어요? 镜子가 뭔지 아세요? 안경할 때 들어가는 건데 거울경인데. 그래서 거기 앞에 쎄가 들어가잖아요. 쎄가. 镜子 하면 뭐예요? 거울이에요. 지금 나한테 거울 주겠대요. 내가 어찌나 우수한지 어떻게 얘기해요?
너 혼자 찍어, 나 간다.
<laughs> 지금 뭐라 그래요? 아니 왜 내가 시키는 거 안 하고 지가 하고 싶은 말 하는 거야? 나보고 너 혼자 찍으래. 간대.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라 이거지. 좋아요. 나라고 안 할게. 나라고 안 할게. 걔가 어찌나 우수하든지 걔가. 이렇게 해보세요.
他多优秀啊！
그렇지. 다시 한번.
他多优秀啊！
내가 어찌나 섹시한지. 내가 어찌나 섹시한지.
꿈 깨세요.
아니 시키는 말이라 하라니까. 섹시는 뭘까요? 섹시.
깨세요.
섹시. 깨래요. <laughs> 자꾸. 내가 어찌나 섹시한지. 해보세요.
我多性感啊！
그렇죠. 너무 한자 재밌어요. 성감이에요. <laughs> 내가 어찌나 젊은지. 아, 내가 이 나이에도 그냥 어찌나 젊은지. 이거 어떻게 할까요? 어찌나 젊은지.
뭐가 전문이야?
어찌나. <laughs> 뭐라고? 뭐라고? 뭐라 그랬어요 지금?
年轻什么？
한국말로 아까 좀 전에 한국말로 한 거. 그 뜻이었어?
뭐가 전문이야?
뭐가 전문이야. 그래서 이게 뭐가 전문이야 한 줄 알았더니 <laughs> 年轻什么 그런 거야?
어.
내가 너를 얼마나 좋아하는데, 내가 강쌤 얼마나 좋아하는 줄 알아요? 내가 강쌤 얼마나 좋아하는지 모르죠? 이거 어떻게 할까? 아니, 잘라볼게. 어려우니까. 내가 당신을 얼마나 좋아하는데, 이건 어떻게 할까요?
我多喜欢你呀，
뭘? 그렇죠. 뭘 한참 생각해. 다시 뭐라고요?
我多喜欢你啊！
내가 당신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모르죠?
你不知道我多喜欢你吗？
내가 당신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알아요?
你不知道我多喜欢你吗？
나 바꿨는데. 내가 당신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알아요로 바꿨는데. <laughs>
你知道我多喜欢你吗？
내가 당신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알아요? 근데 되게 좋아하잖아, 강쌤.
월급만 올라가세요.
뭐라고? 월급이 어디로 올라가? <laughs> 뭐라고?
월급을 많이 주세요.
월급을 많이 달라고?
네.
없었던 얘기로 해. 안 한 얘기로 쳐. 안 했다고 쳐. 나 이런 안 좋아한다고 쳐. 많이 좀 먹어. 많이 좀 먹어. 많이 좀 먹어. 이때 어떻게 썼을까요?
多吃点儿，
그치? 이런데도 很 쓰면 안 돼. 안 돼. 안 돼. 많이 좀 마셔.
多喝点儿，
물 좀 넣어볼까요? 물 좀 많이 좀 마셔.
多喝点儿水。
많이 좀 줘.
啊，
많이 좀 줘.
多给点儿，
<laughs> 아, 이건 또 뭐야? 많이 좀 줘.
多给点儿，
아까 뭐라 그랬어요? 월급 좀 많이 줘 그랬잖아. 그건 어떻게 해요?
多给点儿钱，
너무 돈이라고 직접 얘기하지 말고 월급이라고 바꿔봐요. 물론 그래도 돼. 돈 좀 많이 줘 그래야 되지만 월급 좀 많이 줘.
多给点儿工资。
그래서 나는 당신을 안 좋아하는 걸로 할 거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실 거죠?